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6절까지만 봉독하겠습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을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예, 오늘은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주신 목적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이 방언의 은사와 예언의 은사가 많이 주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방언에 많은 관심을 보이면서 서로 다투어 방언을 하고 싶어 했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로 인해서 교회에 발생한 영적인 소음, 또 어지러움, 이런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 방언과 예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은사 중에서도 황홀경에서 하는 그런 방언을 가장 높이 평가했던 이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은 공동체에 덕을 세우는데 더 유용한 예언을 본문에는 특별히 사모해라, 특별히 사모해라, 특별히 사모해라고 계속 반복해서 방언과 예언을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은사들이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존재해야 함을 3절, 4절, 5절, 12절, 17절, 26절 6번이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덕을 세우라는 말이 15번 정도 나오는데 그 중에 한 9번 정도가 이 고린도전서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12장부터 계속 나누고 있는 대로 이 성령의 은사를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주셨는데 그 은사를 주신 것을 가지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핵심. 그래서 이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주신 목적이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는 거죠. 그리고 덕을 세우는데 필요한 한 가지 원칙은 1절에 말씀한 대로 사랑을 추구하며, 사랑을 추구하며라고 어제 13장을 우리 말씀을 받았습니다만은 오직 사랑을 따름으로 이 은사들을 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언의 은사든 예언의 은사든 모두 사랑이라는 가장 큰 은사를 따라서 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할 것을 권고하면서 31절에 보면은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하면서, 12장 31절, 죄송합니다. 12장 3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권고하면서 그 은사를 조정하고 또 통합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는 가장 큰 권능인 사랑을 13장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모든 은사를 품위 있게 질서 있게 하라고 마지막 이 40절에 권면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방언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면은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영적인 은사, 즉 예언의 은사를 풍성히 구하라고 12절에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라고 말씀을 했고, 또 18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누구보다도 방언을 잘하는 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른 사람이 알아듣도록 가르치기 위하여 깨닫도록 하기 위하여 하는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을 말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19절에 명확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만 마디의 방언, 많은 방언을 하는 것보다도 적은 말이지만 5마디면 몇 마디 안 돼. 1만 마디하고 5마디면 이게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적은 말이라도 예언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의 핵심을 깨닫도록 우리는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깨닫지 못하면은 아무리 많은 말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깨닫지 못하는 방언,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사이지만은 이 방언을 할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준 것이 이 14장입니다. 동시에 방언은 다른 사람이 자신이 방언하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기를 바라며 방언을 하거나 또 방언을 못하는 사람을 보고 무시하는 그런 이 풍조가 한국 교회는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못하는 것은 저는 아주 그냥 신앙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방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는 그런 집회도 있고 있는데, 이번에 이 14장을 계속 보니까 전혀 그런 목적이 아니에요. 방언을 주신 목적이. 제가 너무너무 깜짝 놀란 게 이 방언에 대해서 안전장치를 9가지나 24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방언에 대해서 잔소리를 할 만큼 많이 말씀을 했어요. 자, 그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가 2절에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래서 이 방언은 철저하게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이지 다른 사람에게 나는 방언하는 사람이다 라고 자랑할 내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내가 지금 방언하고 있다, 나는 방언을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자랑할 거리가 전혀 아니다는, 하나님과의 관계, 둘이와의 관계의 내용이라는 거죠. 그리고 3절에 보면은 그러나 예언을 하는 자는 사람에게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반대로 말하면은 이 방언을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은 교회에 덕을 세우지 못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6절에도 보면은 그 5절에 다시 제가 한번 더 볼게요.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다. 그래서 방언을 해도 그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은 덕이 안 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6절에는 사도 바울이 방언을 하더라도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하여 알아듣도록 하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알아듣도록 하는 방언이 아니라면 의미가 없다. 그리고 심지어 9절, 야, 이거는 참 바울이 너무 심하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말씀을 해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가 말을 하는 것이니라. 완전히 그냥 이 허공에다 말하는 사람은 우리는 보통 미친 사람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좀 미쳤구만. 방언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한다면 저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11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라. 우리 옛날 개역성경에는 이방인이라고 표현돼. 사도 바울 자신이 방언을 하더라도 알아듣지 못하면 마치 외국인, 이방인과 같이 된다는. 전혀 언어가 안 통하는 나라에서 앉아가지고 대화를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제가 중국 가가지고 이걸 참 많이 느꼈어요. 제가 중국어를 모르니까 말이죠. 상대하고 나하고 있어도 이거는 그냥 우리 시골의 속담 중에 꺼다는 보리자루란 말이 있어요. 보리자루 이게 뭐가 말을 합니까? 이게 아무 말을 못하지. 마치 방언을 하게 되더라도 통역하는 사람이 없는 방언은 이런 전혀 소통이 안 되는 이방인, 서로가 이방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보면은 그렇지 않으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방언으로 축복을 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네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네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축복을 해줘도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의 축복은 아멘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17절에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을 세움을 받지 못하니라. 또 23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않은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허공에다 말한다. 미쳤다 라고까지 말씀을 하면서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교회에서 방언을 말하려면 반드시 통역하는 사람이 있어야 하고, 만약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에서 잠잠히 하고 자기와 하나님 사이에 개인적으로 해야 한다고 27절에서 28절, 28절에 보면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그래서 방언을 하느냐 못하느냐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 이 방언도 하나의 은사이기 때문에, 은사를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또 나는 방언을 못해서 신앙이 어리거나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고 좌절하거나 자신을 비하해서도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언을 하는 것을 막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방언을 하더라도 잘못된 목적, 즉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목적과 방편으로 하는 것은 교회에서도 불신자들에게도 전혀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지금 오늘 본문의 핵심. 그러면 이제 예언에 대해서, 이 예언은 우리가 예언이라면 이제 일반적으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얘기하는 것을 예언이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것도 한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의 핵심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지, 또 하나님의 그 지식을 나타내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뜻이나 다른 사건들의 과거, 현재, 또 미래 역사를 하나님이 알려줄 때 그것이 예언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님의 생각, 의지, 또 지식을 하나님을 대신해서 선언하는 능력, 이것이 예언입니다. 그렇다면 예언은 성령의 은사를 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뜻과 의지, 지식을 대신해서 전달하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예언을 하는 것은 권위가 하나님만큼 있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예언은 자기의 생각과 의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지, 지식, 말씀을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만큼 권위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예언을 한 권위 있는 말들을 우리는 많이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예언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은 한 대로 그대로 성취가 된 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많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철저하게 교회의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수많은 말을 하는 것보다도 몇 마디 말이라도 반드시 결실과 결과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이런 예언을 하게 되어지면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과 존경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다른 사람이 깨닫지 못하는 1만 마디 방언을 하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19절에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으로 말을 하면 미쳤다는 소리를 듣겠지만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예언을 말을 하면 그 말을 자신에게 책망하는 말로 받아들이고 또 마음의 잘못을 회개하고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25절에 보니까 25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래서 이 예언을 했을 때에 그 사람의 말이지만 그 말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 사람 말 안 듣는 세상에서 이 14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언의 은사를 주시면 우리를 통해서도 25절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 이걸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사모하라 했잖아요. 특별히 우리가 하는 예언의 말을 통해서 우리도 회개하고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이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가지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를 달라고 우리는 참으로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을 할 것은 예언과 방언 모두는 사랑이 동반된 하나님의 교회와 다른 지체를 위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 예언하기를 특별히 사모하고 방언하는 사람을 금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언을 함으로 자신과 다른 사람을 회개시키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는 매우 매우 귀한 일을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언과 방언 모두 자기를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덕을 세우며 품위 있고도 질서 있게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어떤 은사든 간에 앞으로 우리는 철저하게 덕을 세우기 위해서 힘쓰고 또 질서대로 잘 사용해서 우리 자신들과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의 유익만 끼치는 이런 참 멋진 신앙생활을 하다가 주님 앞에 갔을 때에 너 참 잘 살다 왔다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